안녕하세요, 모란배필입니다. 굉장히 깨끗한 배경에 새 저희 스튜디오가 마련되었습니다. 요즘 너무 바빠서 매장에서 촬영할 시간이 좀 없어서 저희 집에 새로운 공간을 만들었어요. 여기서 촬영할 오늘의 컨텐츠는요, 짜잔! 매우 오랜만인 것 같지만 사실 촬영한 지는 얼마 안 됐네요. <laughs> 블루메 가발 개봉기입니다. 저희가 매장을 3월에 오픈하고 한동안 인형놀이를 못했더니 가발이 부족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4월 한 달 동안 <laughs> 정말 무슨 생각이었는지 모르겠는데 미친듯이 가발을 샀어요. 얼마나 미쳤냐면은 일단 블루메 가발을 저도 사고 효정이도 사고 또 4월 한 달 동안에만 맥컬리 가발도 2번인가 사고, 그래서 지금 7월인 지금이 돼서 도착하는 가발이 아직 개봉기 찍지도 않았는데 또 올 가발들이 있습니다. 그 가발들 이제 개봉해 보겠습니다. 어? 골든데이 컬러만 3개가 보이는데요? 아니 사실 이게 주문한 지 너무 오래돼서 무슨 색깔 무슨 사이즈를 샀는지 이 개봉할 때 생각이 전혀 안 나요. 주문할 때도 메일 작성할 때는 이 사이즈 뭐뭐뭐뭐 사야지 막 열심히 알아보고 주문하는데, 근데 주문하고 결제하고 나면은 완전 레드선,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요. 그래서 뭘 샀는지 지금 확인해 봅시다. 베로니카 S 사이즈. 베로니카 가발은 처음이에요. 골든데이 컬러. 루에니아 S 사이즈 골든데이 컬러. S 사이즈면은 7, 8인치네요. 아, 7, 8인치 가발 내가 이때 새로 샀구나. 베로니카 SS 사이즈 골든데이 컬러. 과자가 들었습니다. 작은 미니빗이랑 집게핀도 들어있어요. 크로커스 S 사이즈? 내가 7, 8인치 이걸 왜 샀지? 7, 8인치 남아 가발 씌울 애가 별로 없는데. 자, 언젠가 MD기 남아를 사는 걸로. <clears throat> 크로커스 <laughs> M 사이즈. 아니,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제 취향의 가발을 제 취향의 색깔들로 사이즈별로 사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거의 색깔이 비슷하네요. <laughs> 브라이트 블론드 컬러 크로커스 M 사이즈. 요거는 8, 9인치. 아, 역시 같은 <laughs> 디자인. 크로커스 M 사이즈 블랙 나이트. 이런 검정색 가발 사는 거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자, 요렇게 들어있네요. 이렇게 6개를 구매했는데요. 오늘 제가 씌워볼 가발은 요걸 다 씌워보면 시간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일단 남아 가발은 다음 영상에서 씌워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씌워보겠습니다. 그러면 유딩이 6, 7인치 쓰는 아이 하나, 그러면 쌍둥이 느낌으로 베로니카 이렇게 씌워주고, 아니 막상 찍으려고 하니까 7, 8인치 쓰는 아이들이 매장에 있는 아이들이 있어서 일단 이렇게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가발 베로니카. 처음 사보는 베로니카예요. 이렇게 포장된 상태를 봤을 때는 이시스랑 거의 비슷한데요. 너무 비슷한 걸 샀나? 오늘 한이가 준비 중이었어요. 마침 또 <laughs> 비슷한 이시스를 착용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느낌이 다를지 비교해 보도록 하죠.
비슷한 듯 약간 다른 듯한 느낌인데요. 오, 이시스를 쓰고 있다가 머리 자르고 나온 느낌. 사실 샵사는 다른 컬러 가발이어서 많이 달라 보였는데 막상 구매해서 보니까 비슷하네요. 어떡하지? <laughs> 그러면 가발이 너무 비슷하니까 옷이랑 신발 바꿔주도록 할게요. 한이도 너무 오랫동안 이 옷을 입고 있었어. 한이에게 오늘 새로 입혀볼 의상은 아줌마 파마의 원피스입니다. 옷까지 바꿔서 입혀주고 나니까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 아줌마 파마 의상은 입혔을 때 확실히 더 예쁜 것 같아요. 모든 인형 옷이 그렇긴 하겠지만 빨간색이 화면에도 잘 나오고 예쁘네요. 자, 다음은 루엘리아 S 사이즈 골든데이 컬러입니다. 오, 지난번에 8, 9인치 이거보다 조금 더 밝은 컬러로 샀던 것 같은데 왠지 모르지만 이번 7, 8인치가 더 예뻐 보이네요. 로제 디자인 가발을 사용하고 있는 리틀모니카의 레리티예요. 레리티에게는 지금 새로 제작 중인 세리니티 MSD 사이즈 샘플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디자인 가발 되게 잘 어울릴 것처럼 보여요. 오호. 우와! 역시! 아니, 씌우기 전부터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옷도 노랗고 가발도 노랗고 안구까지 갈색 끼워주면 진짜 완전 딱일 듯한. 제가 아직 보닛을 완성 못해서 원피스만 입혀줬는데요. 긴 소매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긴 소매로 샘플 제작을 해봤는데 이 원단이 워낙 얇아서 이 디자인을 긴 소매로 하는 건 조금 비추입니다. <laughs> 너무 얇아요. 원래대로 반소매로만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선택하실 수 있도록 선주문을 시작하긴 할 거예요. 아마 영상이 올라가고 나면은 조금 있다가 준비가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샘플은 이렇습니다. 이런 드레스 MSD 사이즈는 처음 만들어봐요. 짜잔! 오늘 이렇게 블루메 가발 베로니카랑 루엘리아 씌워봤는데요. 둘 다 골든데이 컬러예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컬러랍니다. 그래서 이 가발이 아마 세어보면 <laughs> 10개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컬러로. <laughs> 다음에는 커트머리 가발들 시험 보는 영상 찍어볼게요. 오랜만에 한이 옷 갈아입었당. 얼른 보닛도 완성하고 샘플 완성해서 선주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